반 개인데 2,480원. 한 개 너무 많은 것 같고 얘가 좀 단가는 높지만 얘 반 개를 사야겠어요. 양배추. 당근이 비싸네요. 지금 벌써 7,460원 나왔는데 당근까지 사면 이게 돈이 싼 게 3,800원, 막 4,000원, 5,000원 그러니까 오버할 것 같아서 일단 당근은 어차피 저희 시골 그 밭에 가면 깻잎도 있고 뭐 대파도 있으니까 그런 것만 넣어서 같이 김치랑 해서 같이 볶아 먹어야겠어요.
니들 왜 그러고 있어?
당근은 패스. 보니까 순대볶음에 들깨가루가 들어가야 되는데 들깨가루가 지금 6,900원이에요. 이것도 패스. 그냥 없이 먹죠 뭐. 와이프 없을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코너. 아,
야.
와이프 없으면 마음이 엄청 불편해요.
세상에.
역시 호차의 자유를 마음껏 느끼겠습니다.